경상북도는 이십 일 경북 안동 전통리조트 구름의 일대에서 지역 최초로 글로벌 K스토리 프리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전 세계가 K 콘텐츠에 열광하고 있는 이 시대에 경북을 스토리 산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김영동 국회의원, 정의화 전 국회의장, 김대일 도의회 문화환경위원장, 이상학 안동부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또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이문열 작가를 비롯해 뽀로로의 최종일대표, 그해 우리는의 이나은 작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윤용필 이엔에이 채널 대표 등 콘텐츠 산업을 이끌고 있는 리더급 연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은 식전 공연과 주요 내외빈 인사말씀, 제이십 회 영상 콘텐츠 시나리오 공모전 시상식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영상 콘텐츠 시나리오 공모전 시상에서 경산을 배경으로 사또 오횡목이란 작품을 출품한 고도원 씨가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사또 오횡목이란 작품은 경산 자인 현감을 지낸 실존인물 사도 오횡목의 캐릭터와 조선시대 김소사 살인사건을 소재로 한 이야기로 심사에서 완성도와 영상화 가능성 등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차민철 씨는 경주를 배경으로 한 작품명 도필로, 이경임 씨는 영천 치산계곡을 배경으로 작품명 청개구리 심보로 각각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개회식은 시상에 이어 기념 촬영과 주요 내외빈의 전시관 관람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어 본행사인 K작가 토크쇼, 축하공연, 북콘서트, 그해 우리는 K스토리 컨퍼런스, 스토리 비즈매칭데이, 기성작가 예비작가 만남 등이 진행됐습니다. 먼저 K이야기꾼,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정서를 이야기하다라는 주제로 진행된 토크쇼에서는 독립영화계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은 찬실이는 복도 만치의 김초희 영화감독의 영화 제작 이야기가 진행됐습니다. 또 대표 한류 애니메이션 뽀로로, 꼬마버스 타요를 제작한 아이코닉스 최종일 대표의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토크 형태로 담아냈습니다. 이어 북콘서트에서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월화드라마 일 위를 차지했던 모든 세대가 첫사랑의 기억을 공유한 드라마 그해 우리는 이나은 작가가 창작 과정을 담은 이야기도 들려줬습니다.
지금 한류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류의 근본이 스토리인데 경상북도의 스토리가 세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자와 스토리 개발자를 모두 합쳐서 오늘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스토리를 세계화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스토리의 중요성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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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안동에서 글로벌 K스토리 프리페스티벌 어, 이런 행사를 통해서 어, 이제 국내에서도 이 어떤 스토리 산업의 중요성들이 어, 더욱더 강조되고 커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어, 스토리가 그 이후에 산업에 있어서 그 중요성이 점점 점점 더 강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중요성을 어떤 그 어떤 하나의 에, 그 산업화를 하기 위한 어, 행사가 지금까지 열리지는 않았었는데 이번 행사가 그 어떤 중요성을 환기시키고 어, 만들어내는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